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충만의 최충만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페에 올라온 질문과 여러 다른 매체를 통해 주신 질문에 답변드리는 음주운전 Q&A 시간입니다. 질문은 가급적이면 저희 유튜브 영상 더보기에 있는 네이버 카페 주소를 클릭해 카페로 오셔서 Q&A 게시판에 질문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어떤 질문을 남겨주셨는지 함께 보시죠. 제 친구가 음주운전 재판 후 바로 구속됐습니다. 지금까지 세 번째라는 것도 이번에 처음 알았네요. 음주운전 항소를 하고 변호사를 선임하면 결과가 달라질 수 있을까요? 내 친구가 음주운전 3회 적발로 구속됐나 보네요. 항소하고 변호사 선임하면 결과가 달라질 수 있을까요? 이거는 항소심에서 풀려날 수 있나요? 라는 묻는 질문 같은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네, 풀려날 수 있습니다. 다만 이건 확답이 아니에요. 어디까지나 확률입니다. 풀려날 확률이 있다는 뜻이에요. 기본적으로 항소심 인용률은 20%로 보는데요. 1심에서 실형을 선고받고 구속됐기 때문에 항소심에서는 집행유예 받는 것이 가장 현실적인 목표일 것 같습니다. 1심에서 변호사 선임 안 했으면 제출된 양형자료도 거의 없을 것 같고요. 항소심에서라도 변호사를 선임하고 법률과 양형 기준표에 정해진 정상 참작 자료 기준들이 있는데 그 자료들 열심히 준비해서 제출하면 1심보다는 더 가능성이 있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당사자 본인은 감옥에 있으니까 가족들이 대신 준비해야겠죠. 그럼 가족들이 고생 좀 하시겠지만요. 항소심에서는 1심에서 주장하지 않은 내용들만 다루니까 제출 안 한 자료들 열심히 준비하셔야 합니다. 만약 똑같은 내용 주장하고 똑같은 내용 똑같은 자료 제출하면 바로 기각이에요. 그러니까 1심에서 법정에 제출하지 않은 유리한 자료들 열심히 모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새로운 자료들 항소심 재판부에 제출하면 재판장이 봤을 때 새로운 거네? 사건 다시 본다는 겁니다. 유리한 정상 참작 자료 제출되지 않은 상황에서 판결한 거다고, 만약 제출됐더라면 어떤 판결이 나왔을까? 이런 것들 양쪽에서 비교하고 가늠해보고 선고 형량보다 낮은 형이 선고될 가능성이 있었겠네 라고 의심이 들면 어떻게 된다? 네, 감형 받는 겁니다. 감형은 징역 1년에서 6월로 감형이 될지 아니면 집행유예로 바로 풀려날지는 오로지 항소심 재판부의 재량이고요. 그래도 그렇게 해서라도 뭐라도 해야 풀려날 가능성 높아지니까 할 수 있는 모든 대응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음주운전 사건으로 징역의 기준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징역을 안 받기 위해 대응할 수 있는 것은 뭐가 있을까요? 이건 질문이 조금 추상적이네요. 음주운전 사건 징역 기준이라 음주운전 몇 번 해야 실제 실형을 선고받는지 궁금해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그렇게 선회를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주운전은요, 기본적으로 초범은 잘 구속되지 않습니다. 벌금으로 끝나요. 그런데 2회 적발부터는 문제가 되는데 여기서도 실제로는 잘 구속되지는 않습니다. 물론 짧은 기간 내에 연달아 적발됐다든지 큰 사고가 났다든지 경찰하고 싸웠다든지 뭐 이런 것들 추가 불량 이벤트가 있지 않는 이상은 구속 가능성은 실제로는 크지 않은데요. 대신 집행유예가 선고될 가능성이 벌금보다 높고요. 근데 3회 적발부터는 이야기가 완전 달라집니다. 이때부터는요, 그냥 구속될 수 있어요. 사건 적발 경위하고 재판장 성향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데 여기서부터는 준비 안 하면 집행유예 건너뛰고 바로 실형 선고될 수 있으니까 자신이 어떻게 해서 3회차 적발까지 왔는지 꼭 가까운 변호사 사무실에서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4회, 5회차 적발은 뭐 말할 것도 없죠. 예, 구속 가능성이 훨씬 높고요. 다음으로 징역 안 받기 위해 대응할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요? 이건 뭐 준비할 거 많죠. 제가 따져보니까 열 몇 가지 정상 참작 기준이 있는데 이건 사람들마다 워낙 천차만별이라 획일적으로 말씀드리기 어려운 사정이 있고요. 기본적인 공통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일단 반성문 꾸준히 작성해 주셔야 하고요. 탄원서도 최소한 5장 이상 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부양가족 있는 분들은 꼭 부양가족이 있다고 말씀하셔야 하고, 자동차도 매각할 수 있으면 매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 다 하셨으면 객관적 서류로 법원에 제출해야 하는데요. 여기서 실수하는 것이 뭐냐? 서류만 딸랑 제출하면 재판장이 뭐라고 할까요? 이거 뭐 서류 뭐 어쩌라고, 나보고 서류 보고 알아서 해석하라고? 네, 이런 소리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제출하는 서류가 뭔지, 어떤 내용인지, 그 내용 보고 참작해달라는 취지가 뭔지, 이런 것들을 의견서 또는 설명서를 꼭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고, 만약 그게 작성이 어렵다 그러면 변호사는 비싸니까 가까운 법무사 사무실이라도 방문해서 간단하게 써달라고 부탁하시기 바랍니다. 많아야 20에서 50만 원 정도 할 거예요. 근데 제가 변호사인데 왜 법무사를 추천하는지 좀 이상한데, 그래도 비용 아끼려면 이렇게라도 하는 게 좋다 이겁니다. 어디 가서 제가 법무사 추천한다 이런 이야기는 하지 마시고요. 오늘 질문에 대한 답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드린 답변은 참고만 하시고 정확한 내용은 가까운 변호사 사무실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법률사무소 충만의 최충만 변호사였습니다.